한 가지 담론을 다루는 코치들의 수다 만담코치 시즌2 코칭의 역사 The History of Coaching.
기대돼요.
아하.
와우.
코칭의 역사라는 책이 나오기까지 어떤 배경 스토리, 그리고 코칭의 역사의 좀 전반적인 거 다루도록 하고, 2화부터는 좀 더 구체적으로 각 챕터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중심으로 만담을 섞어서 버무려서.
코칭의 역사를 이야기하는 이 시즌2에 함께 참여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. 코칭의 역사적 기원과 진화와 관점을 집대성한 소스북이거든요.
음,
네.
네.
정말 이 말 그대로입니다.
음,
코칭에 대해서 배우거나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엄청난 시간을 절약하게 해준 이 브록 박사에게 감사의 빚을 지고 있는 것이다 그랬어요.
예, 예. 아하, 이야, 음, 음,
이분이 그러니까 다 해주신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받아서 먹으면 됩니다. 이 책은 총 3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네, 있군요.
1부에서는 코칭의 근본 분야, 코칭의 뿌리가 어디냐, 그것들을 확인하고 20세기에 이들이 어떻게 진화했느냐, 이런 것을 알아보게 되고요.
어허,
2부에서는 최초의 코치들, 또 영향력을 끼친 창시자,
네. 음,
예, 예,
전달자, 그리고 후대에 대한 고찰까지 해서 이
음,
음,
코칭 전반적인 3부에서는 코칭 교육의 등장이 나타납니다.
음,
훈련기관.
네네, 훈련기관, 전문가 집단의 등장 및 발전, 그리고 마지막으로 근거 기반 코칭의
음, 네. 음,
음, 음,
등장을 검토해보고, 에필로그에는 이 코칭의 미래, 이 과거의 모든 역사와 이런 현재를 다 짚어보고 미래를 한번 예견해봅니다.
그렇게 들어가 있네. 예, 어,
네.
그 다음에는 또 아주 빼놓을 수 없는 부록이, 코치들이라면 또는 코칭에 관심이 있다면 필독서라고 할 수
음.
그렇죠.
있겠습니다.
책 한 권 정도는 다 보진 않았더라도 집에는 최소한 꽂아놔야
<laughs>
그러니까 영어에서 코치라는 말이 가장 처음 사용된 것은 1500년대 특정한 종류의 마차 지칭하는데 그것은 뭐 지금도 비슷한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.
네. 음,
사람을 개발하고 잠재력을 깨우는 어떤 활동들에서 이제 우리가 코칭의 원형적인 모습을 찾아볼 수 있지 않느냐.
네.
옛날에 성인들이 하셨던 질문해서 스스로 자꾸 깨닫도록. 쿵푸 팬더에 보시면요.
네,
네네.
약간, 사부가 팬더에게 한 질문들이 있어요.
사부가. 네, 사부가. 네네. 네.
코칭을 스킬 측면에서의 코칭으로 보는 것은 좀 좁게 보는 거고, 모든 학문의 어머니가 철학이죠.
예, 철학이죠.
네.
철학에서 시작하는데, 철학의 근본은 뭐로 시작하냐면 나는 누구인가, 왜 사는가, 세상은 왜 이렇게 움직이는가 등 이런
네.
음, 음,
근본적인 질문, 여기에서 시작하거든요. 그것이 결국엔 보면은 가장 어떤 근원적인 질문들, 강력한 질문들이라고 볼 수가 있고,
음,
네.
거기에 대한 해답을 찾아 나가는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인문학이 발전을 하죠.
네.
네,
예. 그리고 코칭은 어떻게 보면은 이 학문들의 꽃이다.
네.
뿌리는 철학, 예.
네.
꽃은 코칭이 아닌가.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
음,
네.
예.
네,
직업으로서 나는 코치입니다라고 명함 타이틀을 달고 프로 코치로, 직업으로서의 코치로 나선 게 토마스 레너드거든요.
한 거는 토마스 레너드.
네.
네.
근데 그 당시에 1980년대 초기인데 미국의 GE로부터 촉발된 대규모 구조조정과 감원이 늘어나면서 이제 평생 직장의 개념이 깨지기 시작한 거예요.
네.
지식 노동자들이 자신을 지원해주던 기반을 계속 포기하고 전보다 더 자주 이직을 하게 되면서 코칭은 각 고객의 새로운 근무 환경에서의 개인 옹호에 대한 요구를 충족시켜 주었다. 그죠?
네.
그리고 또 공장이라는 사회 환경으로부터 사무실이라는 개인 영역으로 근거지가 이동되는 폭넓은 역사적 변화는 새로운 형태의 개인 지원을 불가피하게 만들었다. 부장자들한테 물어봐도 답이 없는 거예요.
네.
난 그런 시절을 안 살아봐서 모른다.
그렇죠. 겪어보질 않았으니까.
예.
멘토링을 할 수가 없군요.
그렇죠. 예, 자기가 경험해보지 않은 거거든요.
네.
그것이 바로 이제 직업으로서의 코치가 나오게 된 굉장히 중요한 배경이고, 특히나 요즘 와서는 이제 AI, 인공지능이 사람이 해야 될 일을 많이 대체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
하하. 네. 네.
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가, 그리고 더 창의성이 요구되면서 이 코칭이 좀 더 옵션이 아니라 필수적으로 모든 사람이 코칭을 알고 코칭을 해야 되는, 특히 기업의 비즈니스 리더라면 필수적으로 해야 되고, 또 각 학교의 교사, 교수들도 기존 방식으로 일방적으로 가르쳐주는 것이 아니라 질문을 중심으로 해서 잠재력을 끄집어내는 코칭으로 가야 된다.
네. 네. 네.
2화에서는 코칭의 근원 분야들, 예를 들어 이제 뭐 심리학, 철학, 이런 것이
네.
네.
이제 코칭에는 어떻게 영향을 미쳤나, 이런 것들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들어가
어,
네.
보는 시간
네.
재미있는, 우리가 뿌리를 알아야
갖도록 하죠. 네.
네.
또 현재를 알고 미래를 짐작하니까요.
그렇죠. 네.
네.
코칭이 도대체 어디서 비롯됐지? 그 뿌리를 아는 작업, 기대됩니다.